안녕하세요. 오늘은 5단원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될까요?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책 100쪽, 실험관찰은 53쪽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할 학습 목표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는 소리는 여러 가지 물질을 통해 전달됨을 추리할 수 있다 라는 목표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될까요? 라는 주제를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지난번 공부했던 내용을 잠깐 복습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했던 주제는 높은 소리와 낮은 소리를 어떻게 이용할까요? 라는 주제였어요. 네, 이 주제를 가지고 우리는 팬플룻 만들기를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팬플룻 만드는 활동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건 뭐였을까요? 우리는 팬플룻 관의 길이가 다름에 따라 소리의 높낮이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소리의 높고 낮은 정도를 소리의 높낮이라고 한다는 것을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팬플룻 관이 짧으면 높은 소리가 나고 팬플룻 관이 길면 낮은 소리가 난다. 그리고 실로폰에서 음판이 길수록 낮은 소리, 짧을수록 높은 소리가 난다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공부할 주제로 다시 와보도록 할게요. 소리의 높낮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고, 오늘 우리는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될까요? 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먼저 교과서에 나오는 사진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소리 전달 전시물, 이런 그 전시물들을 혹시 본 적이 있습니까? 여기에서 보면 네, 여기 있는 소리를 하면 이 관을 따라서 꾸불꾸불꾸불 해서 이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 보면 이 친구 귀에 이렇게 들리는 이 소리 전달 전시물이라는 것들이 전시된 곳들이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건 여기서 말하는 친구의 목소리가 어떻게 여기 있는 친구에게 소리가 전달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소리는 전달이 될까? 무엇을 통해 전달이 될까? 네, 그걸 확인해 보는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실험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여기 있는 이 친구, 두 명의 친구가 한 친구는 책상을 두들기고 한 친구는 책상에 귀를 대고 책상 두드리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활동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도 이 친구처럼 책상에 귀를 대고요. 한번 책상 바닥을 여기, 여러분 귀를 대고요. 이렇게 한번 손으로 두들기면서 어떻게 소리가 들리는지, 소리가 들렸다면 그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이 되었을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선생님도 지금 한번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더니 네, 지금 그냥 두들기는 거랑 선생님이 이걸 조금 더 책상 쪽으로 가까이 가서 한번 여러분도 귀라 생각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거 하고 선생님 똑같이 두드리는데 어떻게 소리의 차이가 있나요? 이건 여러분이 직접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될 텐데 귀에 들렸을 때 여러분 작은 이 두들기는 소리가 더 크게 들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책상을 두들길 때 너무 세게 <laughs> 두드리지는 않아야 되겠죠. 주의사항입니다. 자, 지금 우리가 한 거를 한번 실험 관찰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지금 우리는 귀를 책상에 대고 한번 책상을 두들겨 봤어요. 그랬더니 소리가 잘 들렸습니다. 그리고 좀 더 큰 소리로 아마 들을 수 있었을 텐데요. 자, 그러면 1번. 우리가 책상을 두들겼더니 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도대체 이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이 됐을까요? 여러분 무엇을 통해 전달이 됐을 것 같아요? 책상에 귀를 댔으니 우리에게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건 바로 책상이겠죠. 그래서 책상 두드리는 소리는 바로 책상을 통해서 전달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선생님 이렇게 정리를 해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과학책으로 와볼 거예요. 두 번째, 소리가 무엇을 통해 전달되는지 또 확인해보는 실험을 해볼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여자친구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면 수조에 물을 채웠는데 이 물이 식용색소, 파란색 식용색소를 넣은 물입니다. 파란색 식용색소를 넣었으니 이 안에 물속이 잘 보이지 않겠죠. 하지만 스피커를 틀어놨을 때 이 스피커에서는 소리가 들릴 거예요. 그러면 이 긴 관을 이용해서 스피커가 어디 있는지를 찾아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준비물을 한번 준비할 텐데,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자, 선생님이 지금 방수 스피커를 준비를 했고요. 두 번째로 들을 플라스틱 관, 그 다음에 선생님은 초록색 식용 색소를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물을 담을 수조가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수조를 위치를 정한 다음에 물로 채운 다음에 이제 어디에 있는지 안 보이는 상태에서 소리만 가지고 한번 수조를 찾는, 스피커를 찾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준비하고 올게요. 그럼 이제 선생님이 색소를 넣어서 물이 잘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상태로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저어 보겠습니다. 더 많이 넣어야 되겠는데요. 그러면 색소를 더 추가할게요. 또 색소를 많이 추가했고요. 자, 아까보다는 좀 더 진해졌는데 자, 여러분이 보기에는 <laughs> 잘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방수 스피커를 한번 집어 넣어 볼게요. 다행히 어이구 떠서 이렇게 흑벽이를 꼭 고정시켜 줬습니다. 자, 그러면 어이구 <laughs> 네, 선생님이 다시 딱 붙였고요. 아이고 <laughs> 자꾸 떠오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떠오르지 않나라. 됐다. 네, 됐습니다. <laughs> 갑자기 자꾸 떠오르는데 선생님이 위에 뭐를 올려놔야 되겠어요. 잠깐만요. 지금 선생님이 색소를 조금 더 추가를 했더니 많이 진해졌고요. 여러분 잘, 어렴풋이 보이긴 하는데, 네, 그래도 어두운 상태에서 지금 음악이 나오는데 여러분 소리가 잘 안 들리죠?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관으로 가까이 대볼게요. 자, 비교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선생님이 귀로 확인해 봤더니 자, 귀로 확인해 봤더니 여러분 가까이 대줄게요. 자, 이렇게 듣는 거랑 좀 떨어뜨렸을 때랑 차이가 있습니까? 볼륨을 한번 더 조절해 볼까요?
음량은 제일 큰 거예요, 지금 이게. 한 번 더. 자, 이거랑 자, 다시 가까이 가져다 댔더니 들리는 소리랑 떨었을 때 들리는 소리 비교가 되나요? 확실히 예, 가까이 갔을 때 소리가 더 잘 들리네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우리가 확인한 내용을 또 실험 관찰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그 선생님이 지금 꺼낸 상태에서 소리의 크기예요. 지금 확실히 물속에 있을 때랑 예, 이렇게 공기 중에 있을 때랑 소리가 다르죠? 네, 선생님이 지금 색소에 물에 담갔더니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이제 <laughs> 실험 관찰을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물이 담긴 수조에 플라스틱 관을 넣고 소리가 나는 스피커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지 써봅시다. 네, 사실 수조가 그렇게 넓지 않았기 때문에 예, 더듬더듬 하면 찾을 수 있지만 지금 우리가 실험을 한 것은 그게 아니었어요. 플라스틱 관에 귀를 대고 소리를 이용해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본 실험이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플라스틱 관이 스피커에 가까워질수록 소리는 더 크게 들렸습니다. 그쵸? 네, 그 내용을 써야 되겠죠. 플라스틱 관이 스피커에 가까워질수록 소리가 더 크게 들렸어요. 크게 들린다. 그래서 어떻게 찾을 수 있어요? 스피커에 소리가 큰 곳에서 뭘 찾을 수 있습니까? 스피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 질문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스피커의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을까요? 그쵸? 이런 스피커는요, 물 밖에 있을 때도 들렸고 물 속에서도 들렸습니다. 물론 밖에 있을 때와 물 속에 있을 때 차이는 있었지만 둘 다 소리가 들렸다는 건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되었다는 그런 의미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물 밖에서의 소리는 우리가 눈에 지금 뭐 보이진 않지만 여기 뭐가 있다는 건 알죠?
네, 맞아요. 공기가 있다는 걸 알아요. 그럼 공기를 통해서 귀에 들어오는구나. 그러면 물속은요? 아, 물을 통해서도 우리가 전달이 된다는 거구나. 그러면 우리가 알지만 여러분 귀에 관을 댔잖아요. 그쵸? 그러면 관을 통해서도 공기는 전달되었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걸 정리해 볼게요. 자, 우리가 관을 이용해서 이제 소리를, 물속에 있는 스피커의 소리를 들었는데, 이 스피커는, 자, 스피커에서 나는 소리는 수조의 뭐예요? 수조의 물, 그쵸? 먼저 물이 다 있으니까 물을 통해서 전달이 될 거예요. 물과 그리고 물 밖에 나오면서는 이제 플라스틱 관을 통해서 또 소리는 전달이 되고요. 플라스틱 관, 그리고 이제 관 속에 있는 뭐예요? 관 속에 공기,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뭐예요? 전달되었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제일 처음 우리가 했던 거는, 예, 책상에 있는 책상에 귀를 댔을 때 책상을 통해 소리가 전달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 그 물 속에 있는 수조에 넣은 방수 스피커는, 예, 물과 관과 그리고 공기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되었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여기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될까요? 라고 했을 때 소리는 여기 보세요. 지금 관 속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도 전달이 된다라는 걸 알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할 때는 공기를 통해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철봉을 이렇게 두들겼을 때 그 소리, 뭘 통해서 전달이 돼요? 철, 그리고 또 철이 또 공기, 그리고 또 귀로 이렇게 들리는 거. 그러면 공기도 되고요, 철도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또 물속에서는 또 물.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물을도 소리를 전달하고 철과 같은 철 또는 나무 이런 것도 전달을 하고 공기도 전달이 되는데 우리가 공부한 물질의 상태가 있죠. 공기는 기체예요. 철은 고체입니다. 물은 액체죠. 아, 그래서 우리가 소리라는 거는 액체, 고체, 기체, 여러 가지 물질을 통해 전달이 되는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여기 여러분 책엔 나오진 않았지만 그 우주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우주여행을 한다고 했을 때 우주 밖에서 우주는 공기가 없다고 하죠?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서는 소리가 전달이 될까요?
전달이 될 수 없겠죠. 자, 그럼 여기 한번 보세요. 더 생각해 볼까요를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여기 여러분 이렇게 공기를 빼내는 장치가 있어요. 이 공기를 뺄 수 있는 장치에 스피커를 놓고 공기를 빼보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공기가 빠져갔으니까 이 안에 공기 소리를 전달할 수 있는 물질이 줄어들겠죠. 소리를 전달하는 물질이 줄어든다는 얘기는 소리가 작아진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그럼 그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그럼 선생님이 준비를 한번 다시 하고요. 자, 스피커를 다시 이 안에 넣고, 자, 그리고 한번 소리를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자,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지금 이 겨울왕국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 크기고요. 자, 선생님이 이제 지금부터는 공기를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기를 빼는 동안은 잠깐 소리를 멈추고, 자, 다시 선생님이 준비가 되면 그때 여러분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다시 아까의 상태로 맞춘 다음에 한번 소리를 또 들어볼게요. 약간 여러분이 구별하기에 미묘한 차이인 것 같긴 한데 조금 작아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선생님이 이 도구를 한번 다시 한번 바꿔서 비교해 볼게요. 선생님이 공기를 좀 많이 빼봤습니다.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같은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느끼기에는 좀 확실히 작아진 것 같습니다.
자, 선생님이 다시 한번 비교하는 실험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음악의 같은 부분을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자, 이 부분을 들었고, 자, 이 부분을 이제 공기를 뺀 상태에서 한번 다시 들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공기를 좀 많이 빼봤습니다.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같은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느끼기에는 좀 확실히 작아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공기를 뺄 수 있는 장치에 소리가 나는 스피커를 넣고 공기를 빼면 소리가 작아지는 이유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스피커 소리는 공기를 통해 전달이 된다. 하지만 그 통 안에 공기가 빠졌을 때는 소리를 전달하는 물질인 공기가 줄었기 때문에 그 소리가 작아진다로 이렇게 정리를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직접 귀로 여러분이 이제 실험을 하면서 듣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이제 영상을 통해서 들려준 부분은 실제 여러분이 느끼는 거랑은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실험을 통해서 공부하게 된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네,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이 될까요? 라는 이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는 교과서에서 이 사진을 봤어요. 소리 전달 전시물. 여기서 말한 친구의 소리가 어떻게 여기로 들릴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건데, 이제는 여러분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야기를 하면 이 관과 관 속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 소리가 여기 이렇게 막 돌겠죠? 이렇게 돌아서 이 친구에게로 전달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책상에 엎드려서 이렇게 똑똑똑 두드렸을 때 이 소리가 크게 전달이 된다는 거, 이걸 여러분도 체험해 봤을 텐데 이 책상이 소리를 전달한다라는 점, 그리고 색소를 넣은 물에서 이 스피커에서, 방수 스피커에서 소리가 어떻게 전달이 될까, 네, 여기에 있는 물과 그리고 플라스틱 관 그리고 관 속에 있는 공기를 통해서 스피커의 소리가 전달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면, 네, 공기와 철, 물, 우리 주변에 있는 이 여러 가지 물질들을 통해서 소리는 전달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전달되는 물질이 이렇게 밖으로 공기가 빠져나갔을 때, 스피커의 소리는 작아지는데 그건 소리를 전달하는 물질이 줄어들어서 공기가 줄어들었기 때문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공기가 없는 우주에서 우리가 말을 한다면 우리는 그 소리를 들을 수 없겠네요. 그쵸? 오늘 우리는 소리는 무엇을 통해 전달될까요? 라는 주제로 선생님과 실험도 하고 내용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